주문해도 되나 봐요. Double double cheeseburger and French fry, please. 오케이. <laughs> 지금 여기 보면은 777. 지금 가격이 87 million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1,000억 정도 되나요? 입구부터 다르네요. Who is the owner? Is a famous guy?
He's a plastic surgeon.
He's just a plastic surgeon? <laughs> Welcome to LA. 안녕하세요, 민팀장입니다. 오늘 저는 벨에어에 나와 있습니다. 벨에어 하면은 비버리 힐즈 위쪽에 있으면서 비버리 힐즈의 지상계라 그러면 벨에어는 천상계입니다. 자, 여기 누구 사시냐? 머라이어 캐리, 그리고 패리스 힐튼, 최근에는 BTS의 방시혁 사장님께서 벨에어에 집을 장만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집은 2만 square feet, lot이 아닙니다. 그리고 5만 458 square feet의 lot을 가진 LA 벨에어의 메가 맨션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가 맨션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뭐가 있을까요? 너무나도 이쁘게 지금 아키텍처 그런 디자인으로 다 되어 있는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 fireplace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메탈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늑하면서도 하지만 모던한 스타일로. 지금 여기 ceiling을 보면은 28 feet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런 메가맨션 굉장히 럭셔리한 집을 사면서 가격이 이제 87 million, 한국 돈으로 1,000억 되는 가까이 되는 집입니다. 근데 이런 거를 그냥 집만 사는 게 아니라 이런 가구들 그리고 모든 소품들까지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통째로 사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DJ 부스입니다. 여기서 파티를 하게 되면은 DJ가 와가지고 여기서 DJ 음악회도 하면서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말도 안 되게 움직여요. 말도 안 되게. 여기는 이제 리빙룸인데 너무 커요. 오른쪽은 이제 kitchen이고 왼쪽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작은 리빙룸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진짜 칼입니다. 우후, 그냥 모형이 아니라 진짜 죽을 수도 있겠어요. <laughs> 앞에서 view는 너무나 환상적이거든요. 그냥 이게 모던한 스타일이면서도 그냥 편안하게 굉장히 익숙해 보이지 않으세요? 제 집같이 너무 편안한데요. 주위에 다른 집들도 없고 온전하게 view를 즐기면서 밤 되면은 또 night view까지 즐길 수 있는 정말 뭐라고 흠잡을 수 없는 집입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자, 여러분들 와인 좋아하시나요? 제가 오늘 이 집에는 정말 special한 와인 저장소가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다들 갖고 계시죠? <laughs> 한번 여기 와인 이 storage를 한번 보도록 하는데요. 여기서 간단하게 와인 즐길 수 있는, 네. 뭐 얘기도 나누면서 와인도 select할 수 있으면서 하나쯤 갖고 싶습니다. 집에서 가족들과 영화 보고 싶으면 우리 이렇게 조그만한 데 있잖아요. 저희도 조그만한 그 theater가 있습니다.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 아마 못 느끼실 거예요. 여기 바닥 자체부터 뭔가 굉장히 폭신폭신하면서 편안한 느낌. 그냥 여기서 영화 보면서 춤춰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는 샤워 부스, 화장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샤워 부스랑은 다르게 위에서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우리가 또 어디 가면은 저의 흔적을 남게 되잖아요. 그래서 잠깐 화장실 좀 볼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기는 이제 룸인데 룸 자체에 이제 이런 또 리빙룸이 또 따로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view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리고 한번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으로 가면은 amazing 합니다. H가 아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L 땡땡 바로 옆에 보면은 이렇게 저녁에 자다가 또 바에서 한잔 하고 싶잖아요. 그럼 우리가 또 이렇게 바에 가면 좀 멀어요. 이런 데 가려면은 뭐 차 타고 한 2, 30분 나가야 되고 그런 거 좀 맞지 않으니까는 이런 바에서 친구들 불러서 가볍게 술 한잔 할 수 있는 거. 제가 뭐 미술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여 좀 더 많이 설명해 드리고 싶지만 그냥 이쁜 것 같습니다. Oh my God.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기는 게스트하우스예요. 게스트하우스인데 이 garage가 있습니다. 여기 이 그림 같은 게 있잖아요. 이제 NFT 그림입니다. 지금 이렇게 걸려서 잘 모르겠는데 이게 몇십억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차 갖고 싶었어요. 한번 제 차 같은데요, 이거. 혹시 이 집을 사시려는 분 중에서 이것도 롤스로이스거든요. 여기도 포함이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민 팀장에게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낮인데도 이렇게 불빛 해가지고 되게 은은하게 비치는 것까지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보셔야 돼요. 여긴 꼭 보셔야 돼요. 보세요. 이 라운드 침대 되게 오래간만이에요. <laughs> 굉장히 이렇게 오픈이 돼 있지만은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존중되는, 프라이버시가 지켜질 수 있는 그런 집이어가지고 훌륭합니다. 집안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Glass door로 돼가지고 모든 게 다 비칠 수 있어가지고 여기서 와, 여기 보시면은 아래도 연못이 있어요. 제가 가기 꺼려진 이유는 글래스 브릿지라고 하는데 밑에가 다 보여. 여성분들 이제 원피스 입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왜 이렇게 해놨냐면은 여기는 진짜 집이지만은 컨퍼런스, 파티까지 할 수 있는 데예요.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지금 이게 아까 staging을 올려놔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이 파티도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앞에 view도 관람할 수 있으면서 와인 마시면서 칵테일 마시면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을 고려한 집, 그리고 컨퍼런스도 여기서도 할 수 있고, 집이라고 하기에는 복합 문화 공간과 같이 곁들여진 집. Welcome to master bed. 여기 master bed인데 제가 앞에 있는 현관문은 큰 건 봤어도 <laughs> 이 방조차 이렇게 문이 큰 건 처음 봤어요. 메탈로 돼가지고 근데 너무 무겁진 않아요. 할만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와, 재밌어요. 여기 약간 fun한 그런 bed예요. 여기 쪽에서는. 그래가지고 편안하게 또 화장실이 어떻게 돼 있느냐 제가 살짝 봤는데 <laughs> 정말 놀랄 수밖에 없어요. 가보시도록 하세요. 여기는 master bed에 있는 bath입니다. 여기 욕조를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샤워 시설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물이 하늘에서 떨어지게 돼 있어요. 보면은요. 우리가 또 야외에서 샤워하는 것도 좋아하잖아요. 여기서는 문을 열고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밖에서 야외 샤워하는 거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이렇게 큰 집에 또 정원 같은 건 조그마한 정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원도 지금 루프탑에 돼 있는데 발 조심하시고 올라와 보세요. 조심하세요. 여기는 이제 옥상에 있는 야외 정원입니다. 지금 낮이라서 그래도 낮에도 이뻐요. 근데 저녁 되면은 night view가 너무나도 환상적일 것 같거든요. 저쪽에 LA 다운타운, UCLA. 이 집은 그냥 섹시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갈 때 계단 힘드시잖아요. 그럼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죠, 집에서. 먼저 들어가시죠. 여성분들이 집을 사실 때 가장 먼저 보시는 게 뭔지 아세요? 맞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인데 요즘에 스타일이 open kitchen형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정말 흠잡을 데 없이 밀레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Italian marble, 그리고 앞에 view가 그냥 요리를 하면서 city view를 볼 수 있고 수영장을 볼 수 있고, 냉장고도 이렇게 다 수납이 돼서 뭐 굳이 안에는 뭐 먹을 거 들어있어 가지고 뭐, 그리고 여기도 오븐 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는 그냥 kitchen이 하나밖에 없는 게 아니라 하나 또 있어요. 그러니까 주니어라고 그러나? 주니어 키친? 그래서 이쪽에 실질적으로 이제 요리를 하면서 이런 데 가볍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은 경우도 냄새 나는 거라든지 이런 쪽으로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음식을 해서 이쪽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 테이블까지 되어 있어요. 집에다 하나 갖다 놓고 싶은데 이거 옮길 수 있을까요? <laughs> 여기는 집 안에 설치되어 있는 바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가볍게 친구들끼리 앉아가지고 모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자리와 옆에는 바로 또 연못이 있고. 네, 오늘 벨에어에 있는 87 million짜리 집을 민팀장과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물론 이렇게 고가인 주택은 미국에서도 굉장히 상위 몇 프로 안에서만 드시는 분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집이긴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집을 보여드린 것은 저희 고객분들께 그리고 저를 사랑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새로운 것들 보여드리고 민팀장 항상 여러분의 니즈에 맞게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입하시려는 집 그리고 리스팅 하시려는 집 민팀장에 맡겨주시면은 실망하지 않으시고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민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 벨에어에서 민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